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오메가고요. 음수니까 계수가 모두 다 뭐라는 사실을 알 수 있으니까 실수인 걸 알기 때문에 한 허근이 오메가면 이거의 켤레 복소수도 근이 되겠죠. 그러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k 플러스 2가 되고요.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는 9라는 사실은 명확합니다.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오메가 세제곱이 실수입니다 라는 이야기는 그 녀석의 누구랑 켤레 복소수하고도 같습니다 라는 생각을 항상 하셔야 되고요. 오메가 세제곱 빼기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0이 되고 오메가 빼기 오메가 바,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더하기 오메가 바의 제곱은 0이 되겠죠. 그러면 허근이니까 example 오메가를 1 플러스 i, 오메가 바를 1 마이너스 i라고 하면, 그쵸? 오메가 빼기 오메가 바는 2i가 돼서 순허수가 됩니다. 그러니까 오메가 빼기 오메가 바는 순허수예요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, 그러니까 얘는 0이 절대로 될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여기서 체크해야 되는 사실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, 오메가 바 더하기 오메가 바의 제곱이 0입니다 라는 걸 얘기를 하게 되고요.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의 제곱 빼기 오메가 오메가 바가 0이 됩니다. 그쵸? 좌변은 너라는 사실에 의해서 그대로 대입을 해봅니다. 합은 k 플러스 2니까 대입하니까 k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9는 0이 되겠죠. 그러면 k제곱 플러스 4k 더하기 4 빼기 그래서 5는 0이 되고요. 따라서 k는 마이너스 5하고 k는 1이 되는데 음수 k의 값을 구하라고 그래서 답은 k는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